우리 집안과 안 맞는다던 그 말, 아직도 가슴에 남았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내용이 공개됩니다. 명절 아침, 서연은 새벽 4시부터 일어나 시댁 음식 준비를 도왔다. 결혼 6개월 차, 처음 맞는 큰 명절이었다. 떡국을 끓이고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는 동안 시어머니 박정희의 차가운 시선이 계속 느껴졌다. 서연아, 전은 그렇게 부치는 게 아니라 기름을 좀 더 넉넉히 둬야지. 우리 집은 원래 이렇게 해왔어. 죄송해요, 어머니. 제가 아직 서툴러서요. 뭐, 익숙해지겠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시어머니는 서연이 하는 모든 일에 끼어들었다. 전을 부치는 방법, 그릇을 놓는 위치, 심지어 앞치마를 매는 방식까지. 서연은 최대한 밝은 표정을 유지하려 애썼다. 첫 명절이니까 긴장해서 그러시는 거겠지 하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차례를 지내고 아침 식사를 하는 자리. 시댁 친척들이 모두 모였다. 대학 교수인 큰아버지, 변호사인 작은아버지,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까지. 식탁에 앉은 사람들의 이력이 하나같이 화려했다. 민준이는 정말 자랑스럽다. 서울대 법대의 대형 로펌 변호사라니. 승호 형님이 아들 교육 정말 잘하셨어. 소희도 대단해. 서울대 행정학과에 행시까지 합격하다니. 우리 집안 자랑이야. 칭찬이 오가던 중 큰어머니가 서연을 바라보며 물었다. 그런데 서연 씨는 어느 학교 나왔어요? 민준이랑은 어디서 만났고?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다. 모든 시선이 서연에게 집중됐다. 서연은 작게 숨을 들이쉬고 또박또박 대답했다. 저는 디전문 대학 시각디자인과 나왔어요. 민준 오빠는 제가 일하는 회사 법률 자문 오셨다가 알게 됐어요. 아, 전문대? 큰어머니의 목소리에 미묘한 뉘앙스가 담겼다. 그 짧은 침묵 속에서 서연은 자신이 이 자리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느꼈다. 시어머니가 재빨리 끼어들었다. 요즘은 실력이 중요하지 학벌이 뭐 대수겠어요. 서연이 디자인 일하면서 나름 벌이도 괜찮다고 하던데. 전문대 나와도 잘 사는 사람 많잖아요. 겉으로는 두둔하는 말이었지만 그 말투에는 분명한 선이 그어져 있었다.
우리 집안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봐줄만 하다는 뉘앙스. 서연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남편 민준은 옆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물을 마시며 시선을 피할 뿐이었다. 서연은 그의 침묵이 그 어떤 말보다 더 아프게 다가왔다. 식사 후 설거지를 하는데 시누이 소희가 슬쩍 다가왔다. 언니, 우리 집안 사람들 좀 부담스럽죠? 다들 공부 좀 한 사람들이라 은근 학벌 얘기 많이 해요. 아니야, 괜찮아. 전 언니 전문대 나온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요즘 세상에 학벌이 뭐가 중요해요. 그치만 우리 엄마는 좀 그런 거 엄청 따지시는 편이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소희는 웃으며 주방을 나갔다. 서연은 설거지하는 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다. 찬물에 손이 시려왔지만 가슴속이 더 시렸다. 민준아, 엄마가 너희 집에 반찬 좀 갖다 줄게. 서연이가 요리를 잘 못한다면서. 결혼 1년이 지났지만 시어머니의 전화는 여전히 서연을 거치지 않았다. 항상 민준에게 먼저 연락했고 서연은 남편을 통해 전달받는 메신저 같은 존재였다. 어머니, 제가 잘 못하는 건 아닌데. 서연이 작게 항변하자 민준이 손을 흔들었다. 엄마가 해주신다는데 그냥 받자. 귀찮게 하지 말고. 하지만 나도 요리 배워서 하고 있잖아. 알아. 근데 엄마 마음이 그러시니까 좀 이해해줘. 항상 이해해달라는 말. 서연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주말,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다. 소희의 승진 축하 자리였다. 5급 공무원으로 승진한 시누이를 축하하기 위해 온 가족이 모였다. 소희야, 정말 대단하다. 서울대 나와서 5급까지 올라가다니. 우리 집안의 자랑이야. 시아버지 박승호가 흐뭇하게 웃으며 말했다. 시어머니도 덧붙였다. 소희는 어릴 때부터 똑똑했어. 공부도 스스로 알아서 하고. 역시 머리가 좋아야 사회생활도 잘하는 거야. 서연은 조용히 음식을 먹었다.
그때 시어머니가 서연을 쳐다봤다. 서연아, 너는 요즘 일 어때? 디자인 일은 계속하고 있어? 네, 어머니. 요즘 프로젝트가 좀 많아서 바쁘긴 한데 재미있어요. 그래. 근데 디자인 일은 좀 불안정하지 않아? 프리랜서처럼 하는 거잖아. 저는 회사 정규직이에요, 어머니. 아, 그래. 그래도 뭐 공무원이나 대기업처럼 안정적인 건 아니잖아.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디자인 회사들 많이 힘들다던데. 시어머니의 말에는 걱정보다는 평가절하가 담겨 있었다. 소희가 끼어들었다. 엄마, 요즘 디자이너도 대우 좋아요. 언니 회사도 나름 알려진 데잖아요. 그래도 내가 하는 일하고는 다르지. 너는 국가에서 인정받은 사람이잖아. 서연은 포크를 내려놓았다. 입맛이 없었다. 민준은 옆에서 고기를 구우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식사 후 거실에서 차를 마시는데 시어머니가 며느리 교육이라도 시키듯 말했다. 서연아, 내가 이번에 좋은 요리 학원 알아봤어. 거기 가서 한식 제대로 배워봐. 며느리가 음식은 잘해야지. 나중에 민준이 친구들이나 회사 사람들 집에 초대했을 때 창피하면 안 되잖아. 어머니, 저도 요리할 줄 알아요. 할 줄 아는 거랑 잘하는 건 다르지. 우리 집안은 원래 음식 솜씨로 유명했어. 나도 결혼하고 시어머니한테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 그래도 배워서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시아버지가 신문을 보다가 말했다. 여보, 요즘 시대에 그런 거 강요하는 거 아니야. 강요가 아니라 며느리 잘 되라고 하는 말이지. 서연이도 우리 집안 며느리로서 품격을 갖춰야 할 거 아니야. 품격. 서연은 그 단어가 자신에게는 없다는 뜻으로 들렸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 서연은 창밖만 바라봤다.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화났어? 아니. 엄마가 좀 그러셔도 이해해줘. 원래 그런 분이야. 응. 서연아, 나한테 화풀이하지 말고 얘기해. 서연이 민준을 돌아봤다.
오빠는 왜 아무 말도 안 해? 나도 사람이야. 매번 무시당하는데 옆에서 가만히 있으면 나는 어떡해? 무시가 아니라 엄마 스타일이 원래 그래. 나한테도 잔소리 많이 하시잖아. 오빠한테 하는 잔소리랑 나한테 하는 건 달라. 오빠는 그걸 몰라. 민주는 한숨을 쉬었다. 알았어. 다음부터는 내가 말할게. 근데 넌 좀 예민한 거 아니야? 엄마가 그냥 걱정해서 하시는 말인데. 서연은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다. 설명해봤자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았다. 서연 씨, 이번 프로젝트 정말 훌륭했어요. 클라이언트가 엄청 만족했대요. 회사 팀장의 칭찬에 서연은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다. 3개월간 매달린 대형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동료들이 축하해주고 회사에서는 보너스까지 나왔다. 기쁜 마음으로 집에 돌아와 민준에게 자랑했다. 오빠, 나 오늘 팀장님한테 칭찬받았어. 프로젝트 대박 났대. 그래. 잘했네. 나도 오늘 케이스 이겼어. 민주는 노트북을 보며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다. 서연의 기쁨이 조금 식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께는 알리고 싶었다. 혹시 자신을 조금이라도 다르게 봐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다음 날 저녁 시댁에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다. 서연은 용기를 내어 말했다. 어머니, 저 이번에 큰 프로젝트 성공해서 회사에서 보너스도 받았어요. 그래. 얼마 받았는데? 200만 원이요. 시어머니는 코웃음을 쳤다. 200만 원? 민준이는 케이스 하나 이기면 수천만 원 받는데. 뭐, 그래도 내 수준에서는 많이 받은 거겠지. 서연의 얼굴이 굳었다. 시아버지가 거들었다. 여보, 그렇게 말하지 마. 서연이도 열심히 일한 거잖아. 열심히 한 건 알지. 근데 있잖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기본이 안 되면 한계가 있는 거야. 전문대 나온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랑 명문대 나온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르지. 소희가 거실에서 나오며 말했다. 엄마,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 언니 기분 나쁘잖아요.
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서연이도 알아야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민준이 수준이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 그게 학벌의 차이야. 서연은 참았던 눈물이 차올랐다. 화장실로 가서 얼굴을 씻었다. 거울 속 자신이 초라해 보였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서연은 민준에게 따졌다. 오빠는 왜 가만히 있었어? 어머니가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엄마가 뭐라고 했는데? 내가 전문대 나와서 한계가 있다고 오빠랑은 수준이 다르다고 했잖아. 민준이 피곤한 표정으로 답했다. 엄마가 그렇게 말씀하셨어? 나는 못 들었는데. 근데 솔직히 엄마 말이 완전 틀린 건 아니잖아. 우리 연봉 차이 나는 것도 사실이고. 연봉 차이가 문제가 아니라 나를 사람 취급도 안 하신다는 게 문제라고. 서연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엄마는 원래 직설적이야. 아기는 없어. 서연은 허탈하게 웃었다. 아기가 없으면 괜찮은 거야? 나는 매번 상처받는데. 그럼 어쩌라고? 내가 엄마한테 대들어. 부모님이잖아. 나는 뭔데? 나는 오빠 아내잖아. 민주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답이었다. 서연은 침대에 등을 돌리고 누웠다. 눈물이 베개를 적셨다. 다음 날부터 서연은 시댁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 전화가 와도 민준에게 받으라고 했고 주말 모임도 핑계를 대고 빠졌다. 민준은 불만스러워했지만 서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회사에서도 집중이 안 됐다. 자신이 정말 실력이 없는 건지 학벌 때문에 무시받아도 되는 사람인지 혼란스러웠다. 동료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서연 씨, 요즘 왜 그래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았다. 서연의 자존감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 서연아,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와. 친척들 모이는데 내가 음식 준비 좀 도와줘야겠어. 시어머니의 전화였다. 평소처럼 민준에게 먼저 연락했고 민준이 서연에게 전달했다. 서연은 피곤한 표정으로 거절했다. 오빠, 나 이번 주말에 회사 워크숍 있어. 못 갈 것 같아. 워크숍? 갑자기?
응, 2주 전부터 정해진 거야. 오빠한테 말 안 했나? 민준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엄마한테 뭐라고 말하지? 친척들 다 오는데. 오빠가 가서 도와드리면 되잖아. 나까지 꼭 가야 돼. 서연아, 너 요즘 왜 이래? 맨날 시댁 가기 싫다고 하고. 서연은 쌓였던 감정이 터져나오는 걸 느꼈다. 왜긴 왜야? 거기 가면 매번 무시당하는데 누가 가고 싶겠어? 나도 사람이야. 무시를 또 당했어. 엄마가 뭐라고 했는데? 오빠는 정말 모르는 거야? 아니면 모른 척 하는 거야? 어머니가 나한테 얼마나 무례하게 구시는지. 민준이 짜증스럽게 대답했다. 서연아, 엄마는 원래 그런 분이라니까. 너만 그런 게 아니야. 소희한테도 잔소리 많이 하시고 나한테도 하시고. 다르다니까. 소희한테는 자랑스럽다고 우리 집안 자랑이라고 하시잖아. 나한테는 전문대 나와서 한계가 있다고 품격을 갖춰야 한다고 하시잖아. 그건 엄마가 내가 발전하길 바라서 하시는 말씀이야. 발전? 그게 발전을 바라는 말로 들려. 오빠는 정말 나를 이해 안 하려고 하는구나. 서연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민준이 문 밖에서 말했다. 서연아, 나와. 얘기 좀 하자. 오빠 혼자 가. 어머니한테 내가 아프다고 전해줘. 그 주말, 민준은 혼자 시댁에 갔다. 서연은 집에 남아 그동안 못 본 영화를 보고 책을 읽었다. 오랜만에 편안한 주말이었다. 하지만 저녁에 민준이 돌아오자마자 분위기가 험악해졌다. 엄마가 엄청 화나셨어. 며느리가 친척 모임에 빠지는 게 말이 되냐고. 내가 워크숍 있다고 했잖아. 워크숍이 무슨 핑계야? 엄마가 회사에 전화해보면 거짓말인 거 다 들통날 거라고 하시던데. 서연이 민준을 똑바로 쳐다봤다. 그럼 전화해보라고 해. 나 진짜 워크숍 있었어. 진짜야? 오빠도 나를 믿지 않는구나. 민준은 머리를 긁었다. 미안, 그게 아니라.
엄마가 워낙 화나셔서. 어머니가 화나신 게 나보다 더 중요해. 그게 아니라. 맨날 그게 아니라 엄마 이해해줘. 부모님이잖아. 그럼 나는 뭔데? 나는 오빠 와이프잖아. 부모님보다 나를 먼저 생각해 줄 순 없어. 민준은 대답하지 못했다. 서연은 웃으며 말했다. 알았어. 내가 이 집에서 제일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 이제 확실히 알겠어. 다음 날, 서연은 친정 어머니 이미영에게 전화했다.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다. 엄마, 나 못 살겠어. 시댁에서 맨날 무시당하고 민준이는 나 편도 안 들어주고. 서연아, 울지 마. 엄마가 너 보러 갈게. 이미영은 다음 날 서연의 집으로 찾아왔다. 딸의 야윈 얼굴을 보며 가슴이 미어졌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됐니? 엄마, 나 전문대 나온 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 왜 맨날 그걸 들먹이며 무시를 당해야 해? 잘못한 거 아니야. 너 열심히 일하고 착하게 살잖아. 학벌이 사람의 전부가 아니야. 근데 시댁에서는 그게 전부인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해. 이미영은 딸을 꼭 안아주었다. 서연아, 엄마가 해줄 수 있는 말은 별로 없어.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해. 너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누가 뭐라고 해도. 그날 밤 서연은 결심했다. 더 이상 참지 않기로. 시어머니가 무시하는 말을 하면 정면으로 맞서기로. 민준이 방관하면 따지기로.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어머니, 다음 주 일요일에는 못 갈 것 같아요. 서연은 전화기를 든 채 단호하게 말했다. 처음으로 시어머니에게 직접 전화를 건 날이었다. 뭐? 민준이 생일인데 못 온다고? 며느리가 시댁 가족 생일에 안 오는 게 말이 돼? 제 친구 결혼식이 있어요. 이미 몇 달 전에 약속한 거라 빠질 수가 없어요. 결혼식은 나중에도 있잖아. 가족이 먼저지. 어머니, 제 친구도 저한테는 가족처럼 소중한 사람이에요. 저녁 때 식사는 참석할게요. 낮 시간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전화를 끊고 나자 손이 떨렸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민준이 퇴근하자마자 전화가 왔다.
서연아, 엄마한테 무슨 말을 그렇게 한 거야? 엄마가 엄청 화나셨어. 내가 뭐 잘못 말했어? 친구 결혼식 때문에 우리 아버지 생일 못 온다고? 낮에만 빠진다고 했잖아. 저녁엔 갈 거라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족 행사를 우선시해야지. 서연은 침착하게 대답했다. 오빠, 나도 내 인생이 있어. 시댁 행사만 쫓아다닐 수는 없어. 이번엔 정말 빠질 수 없는 일정이야. 너 요즘 이상해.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잖아. 예전에는 참았던 거야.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 민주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서연아, 우리 이혼하자는 거야? 이혼? 내가 언제 이혼 얘기했어? 나는 그냥 나를 존중해달라는 거야. 시댁 사람들한테도 오빠한테도. 나는 너 존중해. 아니야. 오빠는 나보다 어머니 눈치를 더 봐. 내가 힘들어도 어머니 편만 들지. 민주는 할 말이 없었다. 서연은 그 주 일요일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오랜만에 만난 대학 친구들은 서연을 반갑게 맞아주었다. 서연아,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야위었어? 결혼 생활 힘들어? 응, 솔직히 좀 힘들어. 서연은 그동안의 일들을 털어놓았다. 친구들은 분노했다. 그게 무슨 시어머니야? 21세기의 학벌로 사람을 평가하다니. 너 남편도 문제 있다. 아내가 힘들다는데 방관만 하면 어떡해. 서연아, 너 너무 착하게 살려고 하지 마. 맞서 싸워야 해. 친구들의 응원을 받으며 서연은 용기를 얻었다. 저녁에 시댁에 도착했을 때 시어머니는 차갑게 맞았다. 늦게 왔네. 죄송해요, 어머니. 결혼식이 좀 길어져서요. 결혼식이 그렇게 중요했어? 서연은 예전처럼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똑바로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다. 네, 저한테는 중요했어요. 제 소중한 친구니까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민준이 황급히 끼어들었다. 엄마, 서연이가 저녁에라도 왔잖아요. 아버지, 생신 축하드려요. 식사 자리는 어색했다. 하지만 서연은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또다시 말을 꺼냈다. 서연아, 너 요즘 버릇이 없어진 것 같아. 결혼하고 나서 며느리 도리를 배워야 하는 거 아니야?
어머니, 저도 사람이에요. 며느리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 존중받고 싶어요. 뭐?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야? 대드는 게 아니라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머니, 저는 전문대를 나왔지만 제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더 이상 학벌로 저를 평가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식탁이 조용해졌다. 시아버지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서연 씨 말이 맞아. 우리가 좀 심했던 것 같네. 학벌이 사람의 전부는 아니지. 시어머니는 불만스러운 표정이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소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언니, 저도 미안해요. 제가 은근히 우월감을 드러낸 것 같아요. 괜찮아, 소희야. 나도 너무 예민했던 것 같아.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민준이 물었다. 너 오늘 진짜 대단했어. 엄마한테 그렇게 말한 거 처음이야. 오빠, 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 내 자존감을 지키고 싶었어. 미안해, 서연아. 내가 너무 방관했던 것 같아. 앞으로는 내가 제대로 네 편이 될게. 정말? 응. 너는 내 아내잖아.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서연은 처음으로 마음이 놓였다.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였다. 몇 주 후 서연은 회사에서 팀장 승진 제안을 받았다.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됐다. 자신감을 되찾은 서연은 일에서도 더 좋은 성과를 냈다. 시댁과의 관계도 조금씩 나아졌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완전히 변하지는 않았지만 예전보다는 조심스러워졌다. 그리고 민주는 이제 서연의 편에 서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다. 어느 날 시댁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말했다. 서연아, 내가 팀장 됐다며? 축하한다. 감사해요, 어머니. 내가 너한테 좀 심하게 대했던 것 같아. 미안하다. 서연은 놀랐다. 시어머니의 사과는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다.
괜찮아요, 어머니. 저도 부족한 며느리인 걸 알아요. 앞으로 더 잘할게요. 아니야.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내가 학벌에 너무 집착했던 것 같아. 사람은 학벌로만 평가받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야 알겠더라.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토록 듣고 싶었던 말이었다. 그날 밤 서연은 일기장을 펼쳤다. 오늘 나는 나를 찾았다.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나. 내 가치를 아는 나. 앞으로도 이 마음을 잃지 않기를. 나는 전문대를 나왔지만 그것이 나의 전부가 아니다. 나는 열심히 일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김서연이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서연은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바라봤다. 밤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었다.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 더 단단해진 자신을 발견했다. 시댁과의 관계는 완벽하지 않았다. 여전히 불편한 순간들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 서연은 자신을 지킬 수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변화였다.